임하신 날이에요. 그래서 성령이 있다면 무엇도 있을까요? 반대로 악령도 있어요. 그래서 악령을 다른 말로는 귀신의 영이라고도 하는데, 귀신의 영, 악령도 우리 사람에게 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래서 귀신의 영이 임하면은 괴롭고 고통스럽고, 그리고 그 심령이 곤고해가지고 아주 괴로움 속에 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악령이 든 자들도 어떻게 했어요? 말씀으로 쫓아내셨어요. 그래서 이 시간에 여러분 마음속에 악령이 역사하기보다 성령이 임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시간에 저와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이미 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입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예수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예수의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만나기 원하시고, 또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한 영혼 한 영혼이 구원받은 영혼으로 천국 백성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이 자리에 모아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확신을 가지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임하실 때에 이 시간에 성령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굳게 붙잡아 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이 성령 강림절이기 때문에 이 성령님의 임하심과 역사하심과 그분의 일하신 일 등 성령과 관련된 내용을 설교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보다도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읽고 있는 성경의 각 권을 따라서 아모스라고 하는 선지자의 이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아모스를 통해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가 신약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성령님이 그를 붙잡아 주셨다고 하는 내용과 합치가 되기 때문에 오늘 아모스 선지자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결단하시고 움직이시는 그러한 역사의 내용을 살펴보고자 하는 것이에요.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서 하십시다. 하나님의 결단.
하나님의 결단.
하나님의 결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저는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보았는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절 후반절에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는 말씀이 나와요. 이제 저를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산 사람들에게는 칭찬하시고 복을 주실까요? 꾸짖고 책망하실까요? 칭찬하고 복을 주시겠지요. 여러분은 하나님께 칭찬받고 복받는 심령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지 않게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어그러진 삶을 사는 자에게는 무엇을 주실까요? 벌 주시고 책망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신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너희가 죄악을 행하고 죄를 지었으니 너희는 뭘 받으리라 하는 얘기예요. 벌을 받으리라, 책망을 받으리라, 심판을 받으리라, 그런 얘기예요. 목사님, 이 좋은 날 왜 하필이면은 벌 받는다고 심판한다고 책망한다고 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책망받고 벌 받으라고 이 말씀을 전할까요? 천만에요. 혹시라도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책망받고 벌받을 그런 마음이라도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하자고요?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벌받고 심판받고 책망받을 게 아니라 회개의 열매에 합당한 삶을 인하여 복받으시라고 하는, 할렐루야. 복받는 기회를 만들어 드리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 오늘 이 시간에 여기 잘 오셨어요? 못 오셨어요? 잘 오셨어요. 여러분, 이 아모스라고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의 태평성대 가운데서 예언 활동을 했어요. 태평성대라는 게 무슨 말입니까? 그저 아무런 어려움도 없고 평안하고 정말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마음 편하게 사는 그런 시대를 태평성대라 그러잖아요. 얼마나 저 호숫가로 치면은 잔잔하고 물결도 살랑거려도 슬슬슬 부는 그런 바람 한 점 없는 고요한 그런 좋은 시절을 태평성대라 그러잖아요. 아, 그런데 그런 태평성대 시대에 아모스라고 하는 저 시골 농부 출신이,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뭐 안 그렇다고 생각을 해야 되겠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예나 지금이나 보면은 농촌, 어촌, 광촌, 산촌 이런 데서 일 차 산업에 일하고 또 그런 동네에서 사는 사람들을 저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우습게 여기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이상하게 사회가 보면은 조금 업수이 여기고 낮춰 보이는 경향이 있지요.
네.
그래서 그런가 요즘은 농촌 물가가 보통 비싼 게 아니에요. 농사, 농사 진 거 우습게 여기면 제대로 먹고나 살 수 있어요, 없어요? 그거 생각하면 우리 농부, 농민, 어민, 산촌에서 수고하시는 분들의 수고가 귀해요, 안 귀해요? 귀한 걸 알겠어요. 저는 부산에서 난 사람이에요. 대도시에서 나서 청소년 시절을 그렇게 살았어요. 청년 시절도 저 서울권에서만 살다 보니까 시골을 잘 몰랐어요. 아이고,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저를 덜렁 들어서 저 시골 산촌에 가까운 청산이라는 곳에 갖다 턱 놓으시네. 거기서 한 사 년 반을 아주 그냥 열심히 했어요. 사 년 반 중에 삼 년은 논농사 제대로 접었어요. 제일 처음에 쟁기질서부터 로타리질에다가 썰애질에다가 모내기에다가 비료 주고 <laughs> 피사리, 피사리가 뭔지 알게 뭐예요 제가. 근데 피사리라는 것도 알고, 어이, 또 다 수확하고 삼 년을 꼬박 해보니까 와, 농사 아무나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농촌도 농부도 몰랐던 제가 어이구, 제대로 알겠어요. 지금도 여기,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부여. 여기가 농, 농촌에 들어갑니까? 도시에 들어갑니까? 그러니까 하는 거 보면 도시 사람들보다도 더 그냥 뽐나게 살아요. 보면. 물가도 어떻게 이렇게 비싼지. 어휴. 근데 조금 보면은 어휴, 저거 농사가가 주잖아요. 아, 이상한 동네야. 세계적인 동네고. 이거 참 이상한, 하여튼 희한하고도 귀한 동네더라고요. 근데 가만 시대 돌아가는 거 보면 그렇게 귀한 걸 귀한 줄 모르고 우습게 여기는 게 있잖아요. 아, 그런데 그런 시골 지역에 사는 아모스라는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서 하는 얘기가 이스라엘아 회개하라. 이스라엘 지금 잘못 가고 있다. 이스라엘 지금과 같이 되면 요즘 말로 말해서 폭망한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좋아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조용한데 갑자기 너희들 잘못 살고 있어. 바로 살아. 그러면은 그 소리 듣고 사람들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그러겠어요? 저런 무슨 정신병자 같은 놈이 있나? 저런 무슨 저 이상한 놈이 있나? 그렇게 하겠어요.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뭐 그렇겠죠? 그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아, 그런데 이 그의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보니까 사리에 맞는 얘기예요. 아, 실제로 아모스라는 사람이 농촌에서 살고는 있었는지 모르지만 이 사람은 성경에 정통한 사람이었다고 그래요. 이것은 그 시대 사람들이나 오늘날 지금 벌써 한 삼천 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도 그 아모스라는 사람에 대해서 연구하는 연구자들이 보면 그분은 성경에 정통한 사람이었다고 인정해 주는 사람이에요. 아, 그런데 그렇게 성경에 정통했을 뿐만이 아니라 윤리와 도덕과 공의에 있어서도 아주 확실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그런 사람이 외치는 소리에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이라고 손가락질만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거든요. 귀를 기울여보니 맞는 말만 하거든요. 거기 보니까 다메섹, 가사, 블레셋, 암몬, 또 모압, 이런 그 당시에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지역들이 다 가지고 있는 죄악들이 있었는데 그 죄악들을 조목조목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어보니까 너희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를 인하여, 너희 모압의 서너 가지 죄를 인하여, 너희 암몬의 서너 가지 죄를 인하여, 그러면서 조목조목 잘못한 것을 따지면서 그런 죄악 때문에 너희들 망할 것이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다. 유다도 마찬가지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 들어보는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이야기가 맞아요, 틀려요? 맞는 얘기할 때는 아무리 거칠은 얘기를 해도 사람들이 할 말 있어요, 없어요? 없거든요. 지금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이 아모스서의 전체를 쭉 읽어보니까 그렇게 구체적으로 지금 너희들이 태평성대 가운데 아무런 어려움 없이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 속으로는 그런 죄들이 있는데 그런 죄악된 삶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않으면 당신들은 반드시 심판받을 것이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읽은 내용. 그래서 여러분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해 이르신 말씀을 들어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그랬어요. 여러분 저 보세요. 저 애굽 땅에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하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이끌으셔서 저 가나안 지역으로 데리고 오셨는데 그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는 백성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뒤에 보니까 이 절 처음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랬어요. 할렐루야.
네.
여러분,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기를 내가 당신만 알아.
내가 아무개 씨만 알아. 홍길동이라고 할게요. 나 홍길동 당신만 알아. 홍길수, 나 당신만 안다고. 다른 사람 어찌 됐든지 난 몰라. 나 당신만 알고 당신만 보고 살아왔어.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하십시오. 여러분 마음이 어떻겠어요? 이렇게 그 감동이 없으세요? <laughs> 아니, 여러분들이 저에게 얘기해 주기를 나요 목사님만 알아요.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어요. 그 사람들이 어쨌든지 난 목사님만 바라보고 목사님만 알고 산다게요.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시다. 제가 어떻게 생각할까요? 얼마나 감격하고 감사하고 고맙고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더 잘하려고 하지 않겠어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렇죠? 그 얘기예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이 세상에 무수한 사람들, 무수한 백성들이 있는데 나는 저 애굽 땅에서 이끌어낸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만 알고 살아왔다. 그런데 너희들이 태평성대같이 이렇게 고요하게 평안하게 사는 것 같지만 속속들이 보면 죄 짓는 게 많구나. 이거 내가 반드시 보응하리라. 너희 죄악을 내가 보응하리라. 무슨 얘기예요? 네 잘못한 거 있으니까 그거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하리라. 그런 얘기한다. 그 당연한 거예요? 안 당연한 거예요? 내 자식이 잘하는 것 같은데 부모 몰래 잘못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자식 앞에 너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는데 내가 보니까 이러이러한 것 잘못하는 거 있어. 이거 너 바로 잡지 않으면 내가 너 채찍질할 거야. 부모로서 그 말씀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다고. 바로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 아모스서를 전체를 읽어보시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느 족속은 이러이러한 죄 때문에 너희들은 망할 것이다. 아무 족속은 이러이러한 죄 때문에 이렇게 망할 것이고 저렇게 망할 것이다. 지금 시대가 이렇게 되고 있고 이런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 모든 것이 너희들이 이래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고 그래서 심판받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한 것이 전체적인 얘기예요. 그러면 잘 들어보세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잘못된 것만 지적하고 잘못된 것에 대해서 채찍질만 하겠다고 하시면 우리가 숨 쉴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가 있어요, 없어요?
우리가 돌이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져요, 안 주어져요? 안 주어져요. 그런데 보세요. 오늘 이 아모스서 말씀 끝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희망의 말씀을 주셨으니 그것이 무엇인가? 저 아모스서 구 장 십일 절에서부터 십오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너희들이 내가 이야기한 이 메시지, 이 말씀, 이 내용을 듣고 회개하고 바로 살고자 작정을 하면 내가 다시 너희를 회복해 줄 것인데, 이 회복해 주겠다고 하는 내용은 무슨 내용이에요? 내가 채찍으로 때렸으나 어루만져 줄 것이요, 내가 너희를 엄한 말로 훈계하였으나 다시 감싸줄 것이요, 너희들이 다시 한번 새 힘을 얻어서 힘있게 살아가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회복의 말씀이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말씀은 오늘 제목의 말씀을 하나님의 결단이라고 말하여 어, 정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하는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복주시고 칭찬하시지만 반대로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어떻게 하신다는 얘기예요? 심판하시고 벌 주시는데, 여기서 우리가 끝나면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한번 틀어지면 이거 바로 잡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참 어렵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등을 지시고 우리를 채찍질하시고 심판하신다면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을 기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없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어제 읽은 내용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누군지 아시죠? 현재 이십일 세기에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있잖아요. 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백성들이 천국과 지옥을 잘 안 믿고 살았대요. 근데 최근에 들어와 가지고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믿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대요. 여러분, 그냥 아무렇지 않게 들리세요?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 지구촌 어떤 나라들 백성들보다도 똑똑하고 지혜롭고 경제력으로도 힘이 있고 군사적으로도 강해가지고 그 어떤 미사일 공격도 다 막아내는 그런 우수한 백성이잖아요. 근데 그 백성들이 천국과 지옥을 잘 안 믿었었는데 최근에 들어서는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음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니까요. 이게 우스운 일인 것 같습니까? 이게 가벼운 일인 것 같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은 어떨까요?
저는 다 잘 모르겠어요. 듣기에는 어떤 사람은 믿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안 믿는 사람도 있다고 그래요. 따라서 하십시다. 여러분 큰 소리로 한 번만 해주세요. 한 번만 할게요. 믿거나 말거나.
믿거나 말거나.
믿거나 말거나 있는 것은 있어요, 없어요? 있는 거예요. 없는 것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과 지옥을 믿는 대로 천국과 지옥을 경험하는 자가 있는가 하면, 없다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있는 것도 없다고 생각해서 그곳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 선택은 누구에게 있어요? 본인에게 있어요. 오늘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나 저나 겉보기에는 우리가 편안하고 아무런 일도 없는 것 같지만 우리 속에서 있는 더럽고 추한 것들까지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그것조차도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함을 받고 거룩한 삶을 경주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어그러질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뭐가 있다고요? 채찍, 심판, 징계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마지막 주일, 특별히 오늘 성령 강림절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뭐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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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뭐 뜨겁게 성령 받았는데 그 요란 법석은 안 떨지라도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 하나님의 성결한 영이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내가 내 속에 가지고 있던 내 의지와도 달리 내 속으로 범하는 죄악들이 있다면 그 모든 죄악을 토설하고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그렇다고 여러분 옆에 사람한테 뭐 말하라는 게 아니에요. 철저하게 누구에게? 하나님 아버지께 육은 육이요 영은 영이라 하였으니 영으로, 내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회개하고 여러분 거룩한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칭찬만 받는 복된 심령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